자, 이게 지금 점자블록이 깔려있기 때문에 이걸 따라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벌써 나왔나요? 와, 참. 참. 지금 가는 길에 아, 벌써부터 저, 아니, 저는 일단 기둥이 끝나면 기둥인 줄 알았어. 기둥, 기둥인데 볼라드가 설치되어 있죠. 지금 볼라, 볼라드가 설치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볼라드가 이 점자블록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띄워서 설치한 게 아니라, 좀 더 뒤에 띄워서 설치한 게 아니라 바로 옆에 설, 바로 옆에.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가다가 어, 그냥 걸리는 거죠. 이렇게 보면. 왜 이렇게 만들었는지를 잘 모르겠어, 진짜 정말로. 어? 비록 탄성 재질은 가지고 있지만은 왜 꼭 이렇게 시각장애 그럼 이, 이, 이쪽으로 건너야 된다면 이쪽 차도로 건너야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안쪽으로 건널 건데 이걸 갖다가 왜 이렇게 가는 길에 가는 게 바로 옆에 붙여가지고 그것도 띄워서 어 최소한 일 미터 이상 띄워줘야 될 거 아닙니까, 보면. 응? 띄워서 설치를 안 하고 왜 이렇게 바짝 붙여서 이게 여의치 않으면 요 앞에 설치하든지요. 그러면 차 못 들어오게. 지금 이해가 안 갑니다. 하여튼간에. 자, 점자 블록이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끝났고 이 주변에 역시 점자 블록 바로 옆에 설치가 안 돼 있습니다. 지금 그죠? 어휴, 뭔가 기둥이 느껴집니다. 이거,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 점자 블록 끝나는 지점에 스피커와 함께 설치해주면 더 찾기가 쉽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어, 이걸 또 일 찾아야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어. 또 전진에 찾아야 되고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죠? 이 정도 거리도 되게 먼 편입니다. 어. 뭐 이렇게 보니까는 지금 근데 신호기 버튼이랑 그 점자는 찍혀있는데 뭐 고장 신고는 없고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벡스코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어,
벡스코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어 지금 바로 바뀌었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자, 지금 제가 건너가려 해도 자, 앞쪽에 소리가 안 들립니다. 지금 전혀.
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음. 이쪽에서 소리 계속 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방향을 찾아서 가기가 힘들어요. 지금 사실은 방향 유도가 안 되니까. 실제로 거리도 어느 정도 떨어져 있기 때문에 또 건널목 찾아서 여기까지 와야 되고, 응? 와야 되고 이 방향을 정확하게 수직으로 가게 될지, 저도 일로, 일로 가게 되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지금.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지금 제 방향도 제가 잘못 잡았잖아요. 지금 틀렸잖아요. 지금 방향도 엉뚱한 방향 잡잖아요, 지금. 왜냐면 앞에 소리가 안 나니까 제가 어느 방향, 일로 가겠다면 큰일 나겠죠. 지금 사고 났겠죠. 되게 큰 사고 났겠죠, 지금. 그죠? 지금 정확한 방향도 안 돼 있고, 이게. 응. 소리도 안 돼 있고, 안 나고 앞에서 전면에서 소리가 안 나니까 제가 정확하게 유도가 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 이 건널목은 혼자서 건너가다가 갈 수가 없는, 어, 어차피 전면에서 소리가 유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너무 큰지 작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떤 원인인지는 잘 모르겠지만은 지금 소리가 정확하게 유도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정확한 방향으로 가기 힘들었습니다. 예, 지금 그래서 혼자서는 가기 어려운 그런 건널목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 음향 신호기 그 버튼에는 보면 이제 보통 위에 뭐 신호기 버튼이라고 점자가 있고, 그 다음에 어, 최근 나온 것들을 보면 여기에 뭐가 있습니까? 고장신고 번호가 찍혀, 찍혀 있습니다. 그럼 지금 여기 지금 고장신고 번호가 없고요. 어, 제가 듣기로는 요거 여기 이게 지금 고장신고 번호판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들었습니다. 뭐. 그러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이게 점자 아무것도 없죠. 점자도 없습니다. 이 주변에는 점자도 없고, 여기는 그냥 글자로만, 이미 묵자로만 이제 고장신고 번호가 찍혀 있습니다. 뭐. 결국은 여기서 제가 이, 이 음향신호기 소리가 작다든지 아니면 고장이 났다든지 이런 걸 신고를 하려고 해도 어떠한 정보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이 같은 경우는 어 제가 이, 이 시, 음향신호기의 문제점을 갖다가 신고를 할 수가 없는 상태죠, 시각장애인은. 그런데 이 음향신호는 보통 누가 사용합니까? 뭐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죠, 그죠? 그러니까 비장애인들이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시각장애인들이 사용하는데, 시각장애인한테 전달해야 할 정보는 없고 비장애인에게 전달할 정보만 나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는.
그러면은 사용은 시각장애인이 하는데 신고는 비시각장애인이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뭐 신고 자체가 안 되겠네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사용 안 하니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최근에 나온 것들을 보면은 이 버튼이 있고요. 위쪽에, 위쪽에 어느 공간, 충분히 일 수 있는 공간을 띄우고, 어, 이렇게 고장신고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뭐 일이공, 일이공 이렇게 점자로 찍혀 있고요. 그 다음에 신호기 버튼이라는 어, 점자가 찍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신호기 버튼이라는 어, 점자만 찍혀 있지, 어, 고장신고에 대한 정보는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같은 음향신호기 버튼인데 왜 다른지를 모르겠습니다. 어떤 거는 점자로 정보를 제공하는데 어떤 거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왜 점자로 정보를 안 하고 제, 정보를 제공 안 하는지 예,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뭐 최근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 신호기, 어, 함체죠, 함체. 이 신호기 함에 이 자체에도 이제 점자가 일이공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전화번호 정보가 있는데 여기에도 예, 점자 정보를 제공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 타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굳이 음, 저 정보가 중복이 되죠. 같은 정보가 중복이 되죠. 그죠? 어쨌든 과하게, 과하게 좀 어쨌든 뭐 정보를 제공한다는 데에서는 의의가 있으니까, 어, 어쨌든 뭐 이렇게 두 군데나 주는 경우도 있는 반면에, 어, 어떤 곳은 또 하나도 없어요. 뭐, 뭐 예산의 문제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그렇다면은 적어도 그냥 한 개로 통일을 해가지고 최소한 여기 신호기 함체에다 붙여갖고 한 개로 통일을 해가지고 더 많은 곳에다, 더 많은 음향 신호기에다가 점자를 제공하는 게 더 좋겠죠. 굳이 여기 있는 정보를 여기까지 또 나타내갖고 어떤 거 막 두 개로 막 몰려 있고 한 군데는 막 어떤 데는 어떤 데는 하나도 없고 이렇게 몰려 있는 것보다는 모든 음향 신호기에 음향 신호기에 정보를 예, 이렇게 다 제공해 주는 게 더 좋겠죠, 사실은. 자, 여기가 지금 건널목 가장자리 점자 블록이 끝난 지점, 끝난 지점. 저 우리 음향 신호기를 찾을 때 가장 <clears throat> 기본적이 되는 위치가 어디냐면은 이 점자 블록이 끝나는 지점 바로 옆에 음향 신호기 버튼과 스피커를 설치해 주신 게 가장 좋습니다. 어, 그래야지 끝났을 때 바로 알아차리고 누르고 저는 이제 이, 이 건널목을 건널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사실은. 근데 이렇게 보십시오. 지금 어떻습니까? 여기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없습니다, 여기는. 응? 물론 그렇게 먼 편은 아니지만은, 응? 여기까지 저, 이런 거리를 두고 있으면은 사실은 저 음향시 번호기를 찾, 찾기도 힘들 뿐더러, 어? 만약 리모컨이 있어서 소리로 찾는다 하더라도 어, 소, 리모컨이 없는 사람들이 더 많기 때문에 리모컨이 없는 경우에는 저 찾지도 못해요, 사실은. 뭐 그럼 자칫하다 어떻습니까, 이게 잘 모르는 거, 이, 이 길이 틀려갖고 이 도로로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자칫 잘못하다가는 음향신호 찾다가. 어. 그래서 이 점자 블록이 끝나는 지점에 끝나는 지점에 음향신호기 버튼하고 그다음에 저 스피커가 같이 설치가, 이 끝난 지점에 설치가 돼야지 시각장애인이 찾는데도 쉽게 찾을 수가 있고 또 안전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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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을 수 있죠. 왜냐면 여기는 없기 때문에 내가 찾다 보면 이런, 이런 데 차도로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뭐 다른 길로 빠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잘못하면 방향이 틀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안전하게 음향 신호기를 이용하고 쉽게 이용하기 위해서는 점자 블록이 끝나는 지점 바로 옆에다가 어, 저 음향신호기 버튼하고 그 다음에 스피커를 설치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시각장애인은 음향 신호기를 건너갈 때 소리로 듣고 유도가 됩니다. 소리. 그래서 음향 신호기죠. 그죠? 그러니까 소리로 유도가 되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스피커는 내가 저기 있는데 음향신호 버튼만 여기 있으면은 어, 소리 나는 쪽으로 가게 됩니다. 소리 나는 쪽으로. 소리 나는 쪽으로 유도를 하게 돼요. 결론적으로. 그러면은 어떻습니까? 또 엉뚱한 방향으로 가기가 쉽습니다. 보면. 그래서 어, 이 음향신호기 버튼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스피커를 같이 옮겨줘야지 소리를 듣고 유도가 되기 때문에 소리 듣고 와도 어디? 바로 여기 건널목 끝 지점, 바로 건널목으로 안전하게 유도가 되기 때문에 스피커도 같이 옮겨줘야 되는 거죠. 스피커는 저기 있고 버튼만 여기 옮겨야 된다면은 소리 듣고 그냥 그대로 저기로 갑니다. 그뭐 그러면 또 이 시각장애인이 건너오더라도 소리 듣고 건너오기 때문에 저기가 어딘지 모른다. 왜냐면 건널목은 지금 이쪽에 점자 부르고 있는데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지금 뭐 일로 와갖고 또 한참 점, 그 건널목도 찾아야 된다는 거죠. 뭐. 아니면 정말 위험하게 어떻습니까? 사고가 날 수, 도로 쪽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게 됩니다. 뭐. 그래서 시각장애인이 좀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건너편에서 또는 저쪽, 저쪽 건너편으로 건너가더라도 안전하게 그 유도가 되고 안전하게 건널목 쪽으로 건널목 쪽으로 유도가 되기 위해서는 저 음향 신호기와 스피커도 스피커도 같이 요 위치로 옮겨야 됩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음향 신호기 위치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자 이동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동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이전한 사례들이 있습니다. 뭐. 근데 그때 이전한 사례를 보니까 버튼만 이전시켰더라는 거죠. 버튼만. 스피커는 여전히 저, 그, 이, 이 건널목과 멀리 떨어진 곳에 설치를 그대로 해놓고 버튼만 이동한 사례가 있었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뭐. 실제로 이제 시각장애인이 건널 때 소리만 듣고 유도가 돼가지고 어떻다? 건널목하고는 전혀 딴 방향, 막 하단 아이라든지, 어, 뭐, 하여튼 건널목과 전혀 상관없는 방향으로 차도라든지 이쪽으로 유도가 돼가지고 굉장히 위험했던 상황들. 어, 심지어 나중에 그 차 따 그쪽으로 유도, 대각선 쪽, 막 차 소리가 막 저 뭐 이상한 데서 막 나다 보니까 차도로 들어갈 뻔 해가지고 거기서 어, 우왕좌왕 하다가 신호소를 끊어져 버렸어요. 뭐. 그래갖고 뭐 어떻습니까? 차도를, 차도에 서 있어갖고 그 차들을 막은 적이 있어요. 막은 적 사실은. 음. 차들이 저 때문에 못 간 적이 있었어요. 뭐. 음. 그래서 어, 그런 사례들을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옮길 때 버튼만 옮기면 되는 게 아니라 저 신호기, 신호기, 저 스피커도 같이 옮겨 주셔야 된다. 네. 자, 보통 <clears throat> 저희가 이제 이거, 이 신호, 음향 신호기하고 저 스피커를 같이 옮겨 달라고 한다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clears throat> 그 차도에 나 있는 스피커, 그 차도로 되어 있는 신호등, 그러니까 운전자 신호등, 이게 같이 기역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대규모죠, 대규모. 대규모 시설이죠. 그러니까 상당히 큰 시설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렵다, 어렵기 때문에 이동이 힘들다라고 뭐 하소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자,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어떤 상황이냐면 지금은 <clears throat> 운전자 신호등 없습니다. 여기는. 여기는 보행자 신호만 있는 상태입니다. 보행자 신호하고 음향 신호기하고 스피커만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기존에, 기존의 어, 신호등보다는 훨씬 더 작은 규모고 옮기기도 쉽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충분히 신호, 그러니까 보행자 신호등도 충분히 여기로 옮기도 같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로 옮겨 가지고 이 건널목 끝쪽으로 옮겨 가지고 예, 좀 더 쉽게 어, 시각장애인도 이용할 수 있고 어, 보행자들도 뭐 이용하는데 방해 안 되고, 안 되고, 그러니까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건널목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규모가 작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옮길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건 뭐냐면 음향신호기 리모컨입니다. 음향신호 리모컨. 이게 뭐냐면은 일단 제일 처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음향신호기 리모컨을 이용해서 음향신호기 위치를 찾게 되는, 위치를 찾게. 소리를 듣고 위치를 찾게 되는 거죠. 그래서 원거리에서도 원격으로도 어, 직접 누르지 않, 아, 직접 안 찾아도 될 수 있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 그래서 근데 이걸 눌렀을 때 지금 이런 상황, 이런 사거리, 이렇게 사거리라든지 교차로로 된 상황에서는 음향신호기가 분명히 여러 대가 설치가 돼 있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냐면, 자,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여기서 왔는데,
벡스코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어, 저쪽이다.
횡단 대기선으로 이동하여 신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자, 저쪽 소리하고 이쪽 소리. 자, 지금 제가 지금 요 음향신호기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이쪽 소리가 커서 바로 찾을 수 있겠지만, 만약에 저 뒤쪽이라든가 저 건, 음향신호기와 여, 여기 있는 음향신호기 중간 사이에서 제가 찾다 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소리가 양쪽에서 나오면 양쪽에서 두 군데. 이거 한 번 눌렀는데 두 개가 동시에 동작하는 거죠. 음, 두 개가 동시에 동작합니다.
벡스코 방향 횡단보도 횡단 대기선으로 이동하여 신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자, 두 개가 동시에 동작한다 한단 말이죠. 그죠? 이렇게 인접해 있는 음향신호기가 여러 개 있으면 동시에 동작을 하기 때문에 혼란을 가지고 어디서 나, 정확하게 나는 소리인지 착각하는, 착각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혼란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사실은 이 점자 블록을 따라서 온 다음에 직접 직접 누르는 게 그나마 내가 혼란을, 그러니까 혼란, 그러니까 혼란을 안 겪고, 어, 직접 누르는 게 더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음향신호를 건널 수 있겠죠. 그죠? 만약에 이걸 눌렀을 때 이걸로 다 조작을 했다면 소리가 막 여러 군데서 나기 때문에, 특히 이런 사거리에서는, 이런 교차로에서는 막 정신없어요. 소리가 막 뭐 여기저기 막 나기 때문에, 가다가도 저도 지금 안 그래도 소리 작은데 뭐 여기저기서 막 소리 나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건널목 이용할 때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그래서 직접 누르는 것이 어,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 이 리모컨 자체가 필요 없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절대로 필요는 하지만은 이런 상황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혼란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직접 누르는 것이 더, 더, 더 이제, 그래서 어떻습니까? 그래서 결국은 이 건널목 끝자리로 이동을 시켜줘야지만 어떻습니까? 점자블록을 따라서 갖고 금방 찾을 수 있게 만들어 줘야지, 에, 단순하게 그냥 리모컨이 있으니 찾아가라, 소리 듣고 찾아가라고 한다면은 사실은 저런 혼란들이 발생할 수 있는 거죠. 자, 일단은, 음, 자, 일단은 음향실을 누르고 음향실 소리를 듣고, 제가 지금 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들리는 건지 아니면은 고장이 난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벡스코 방향 횡단보도입니다.
일단 지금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제가 어, 좀 도움을 받고 한번 건너가면서 어, 소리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건너면 되죠?
음.
벡스코 방향 횡단보도에 녹색불이 켜졌습니다. 건너가도 좋습니다. 점멸 신호로 바뀌었습니다.
고장 났습니다. 고장. 안 들리네요. 자, 이게 지금 소리가 안 납니다. 지금 저, 아까 저쪽에서 소리가 났거든요. 여기서 지금 소리가 전혀 안 납니다. 고장이 난 상태예요. 고장이 난 상태. 그래서 어쨌든 이 건널목은 시각장애인 혼자서 이용할 수가 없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한번 여기는 동작 하나 물어, 눌러볼까요? 네, 역시 고장이 난 상태입니다. 어, 저 여기에는 여기에 지금 일 년 전에 왔다고 합니다. 제가 일 년 전에 온, 온 곳이라고 합니다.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 일 년 전에도 똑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일 년 전에도. 음. 일 년 똑같은 상황이었는데 그때도 한쪽만 소리 들려서 못 건넜는데 지금도 여전히 한쪽만 지금 소리가 안, 한쪽만 소리가 나고 있고 여기는 고장난 상태입니다. 한마디로 뭡니까? 일 년 동안 방치되어 있는 거죠. 방치되어 있는 거.
일 년 동안 방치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그래서 어, 관리가 전혀 되고 있지 않다. 관리가 전혀 되고 있지 않다. 지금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네요, 지금 보니까.
혹시 중간에 고쳤는데 또 고장 난 건 아닐까요?
그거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고쳤는데 또 고장났다면 이건 내구성의 문제죠, 정말로. 음. 진짜 미...
방치, 방치라고 생각하시는 것 이유는 그 일 년 전 상황하고 똑같이 고장이 나 있기 때문에 방치라고 생각을 하시는
예, 예, 그렇습니다. 이게 그 뭐, 그러면 뭐 중간에 고쳤는데 또 고장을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어, 일단 고장이 나더라도, 음, 동일한, 동일한 증상, 그러니까 뭐 둘 다 고장난 게 아니고, 둘 다 소리가 안 나는 게 아니고, 한쪽만 지금 계속 소리가 안 난단 말입니다, 보면. 그럼 저쪽은 무슨 뭐, 어, 뭐 무쇠로 만든 데고, 여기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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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종이로 만든 데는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고쳤다면 여기가 더 내구성이 더 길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여전히 소리가 안 나고 고장나 있다는 것은 일단 방치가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주로 방치된 것들이 많이 바꾸고요, 또 사실은. 어. 계속 동일하게 고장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거의 방치 상태로 봐도 뭐 무방한 거죠, 사실은. 뭐 고쳐졌는데 그 중간에 제가 고장난 날 하루, 그 다음날 고쳐가지고 일 년 지났고 또 고장 이라고 한다면 할 말 없습니다. 정말 그만 그런 거라면 할 말 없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면은 이거는 방치되어 있을 확률이 높다고 보입니다. 보면. 설마 진짜가 아니고 진짜 고쳤다고 진짜 막 우긴다면은 그거는 이 장비 내구성을 한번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요거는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공, 오, 일, 일, 이, 공이라고, 어, 물론 고장신고란 정보는 지금 없습니다. 지금 고장신고란 정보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그나마 그나마 불행 중 다행으로 여기는 지금 점자가 찍혀 있습니다. 뭐 찍혀 있습니다. 뭐 어, 저쪽은 안 찍혔는데 이쪽은 또 찍힌 거, 그러니까 어떻게 관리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사실은 완벽하다면 이 음향 신호기에다 차라리 붙이는 게 가장 완벽하겠죠. 어쨌든 여기에 지금 점자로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뭐 하여튼 그래서 이 부분은 개선이 됐지만은 어, 정작 고장난 거에 대한 개선은 안 돼 있다는 거, 예, 그런 문제가 있네요. 보니까.